구성이 되어 있느냐? 일단은 여러분 교재를 펴시면요. 교재는 항상 준비하셔야죠. 네, 같이 한번 펴보겠습니다. 네, 우리 교재 어, 쭉 보시면요. 사진만 따로 우리가 실어놓은 파트도 있어요. 어, 그래서 유물 사진들이요. 그래서 이런 사진들, 문화재 사진들 시험 문제 잘 나옵니다. 그 사진만 따로 이렇게 모아놨으니까 심심할 때마다 보세요. 심심할 때마다 봐서 눈여겨보시고 눈에 익숙하면요. 나중에 시험 문제 딱 나왔을 때도 어, 이거 내가 본 거잖아 하고 푸실 수가 있습니다. 그 앞에 있는 부록도 아주 꼼꼼하게 이 교재를 완전히 씹어 먹으세요. 아셨죠? 통으로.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럼 여러분 제일 처음에 이제 우리 항상 이론을 할 겁니다. 근데 이제 교과서에 이 교재에는 이론의 양이 많잖아요. 제가 조금 엑기스만을 뽑아가지고 칠판에서 정리를 한번 해드리고 어, 그러면서 이제 교재에 어떤 것들이 나왔는지, 특히 우리 교재가 또 너무 보기가 아까 가독성이 너무 좋다는 게 어, 중요한 문구, 여러분들이 놓치시면 안 되는 문구마다 형광펜 체크해놨습니다. 그건 무조건 외우시는 거예요. 아셨죠? 무조건 체크하시고 거기에 딸려있는 뭐 출제 키워드라든지 이런 문제도 어, 보시면서 확인 확인하시고요. 어, 우리가 단원이 소단원이 끝날 때마다 기출 문제가 실려 있어요. 여기 단원에서 어떤 기출문제들이 나왔는지, 계리직만 갖고는요 양이 너무 적어요. 문제 양이. 그래서 계리직 기출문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공무원 시험들 여러 가지 국가에서 봤던 시험들 문제가 있습니다. 어차피 그걸 활용해서 문제가 출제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다른 어, 우리 영역의 국사하고는 어떻게 또 이제 차이가 있는지도 한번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매 시간마다 이론하시고 관련된 기출문제 풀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대단원이 끝날 때마다 또 우리 대단원 마무리 문제가 이렇게 있으니까요. 어, 문제 푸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는 게 얼마나 이제 실력으로 보여지는지 점검을 하셔야 되니까 어, 특히 기출문제는 제가 강조해도 어, 지나침이, 그러니까 모자람이 없지요. 강조를 왜 하냐면 나온 문제는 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안 나오는 게 아니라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기출문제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어, 숙지하시고 그래서 문제를 많이 풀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국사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계리직 공무원 한국사입니다. 어, 우리 제일 첫 번째 단원은요. 한국사가 뭔지, 한국사 이해와 이제 선사시대라고 하는 이제 제목이죠. 펼쳐놓으셨어요? 교재 펼쳐놓으시고 어, 그 다음에 우리 소단원, 이렇게 소주제 네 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어, 제일 처음에 그러면 우리 한국사, 예, 기본적인 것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역사 왜 배우냐? <laughs> 네, 이런 얘기 해볼 건데요. 일단은 우리가 이제 무엇을 배워야 하는가, 역사가 뭔데, 어, 두 가지 의미가 있으세요. 역사의 두 가지 의미. 어, 첫 번째는요, 사실로서의 역사, 두 번째는 기록으로서의 역사입니다. 자, 뭐라고요? 사실과 기록. 사실로서의 역사와 기록으로서의 역사, 이런 거는 기억을 하시고요. 그러면 사실이라는 건 뭐예요? 팩트예요. 팩트. 네, 있었던 사실. 예를 들면 천오백구십이 년에는 임진왜란이 일어났다. 이순신 장군님께서 한산도 대첩에서 큰 활약을 하셨다. 뭐 이런 거 있었던 사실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태조 왕건은 고려를 건국했다. 있었던 사실이죠. 네, 이렇게 우리 역사는 과거에 있었던 정말 팩트를 배우는 것이다. 그것이 사실로서의 역사입니다. 사실로서의 역사 대표적인 학자는 랑케라는 학자예요. 그래서 어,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임진왜란은 천오백구십이 년에 일어났고 이순신 장군님은 어, 우리 임진왜란 때 큰 활약을 하셨죠. 태조왕건이 고려를 건국했고요. 누가 봐도 그거는 맞는 얘기잖아요. 팩트잖아요. 자, 이렇게 객관적인 역사여야 한다. 과거 사실 그 자체를 배우는 게 크게 역사다. 자, 이런 주장이고요. 또 한편으로는 어, 근데 물론 과거를 배우는 거죠. 역사는 과거를 배우는 거예요. 옛날 얘기잖아요. 과거를 배우는데 근데 과거라고 해서 다 배워야 돼? 이순신 장군님이 임진왜란에서 승리를 거두셨다. 이렇게 중요한 사건은 배우지만 어, 이순신 장군님께서 몇 월 며칠 날 배탈이 나서 화장실에 갔대. <laughs> 이런 것까지는 우리가 안 배우잖아요. 그죠? 어떤 건 배우고 어떤 건 배우지 않습니다. 어떤 건 중요하게 다루고 중요하게 다루지 않는다는 얘기죠. 누가 그러면 이걸 골랐죠? 역사가다 이거죠. 결국에는 우리 역사가, 역사학자들이 연구를 해서 어 이건 중요한 역사니까 다루고 음, 요거는 중요하지 않으니까 빼고, 이러면서 우리는 어떻게 보면 역사가들에 의해서 선택된 중요한 역사들만 배우고 있는 거 아니냐. 이것이 기록으로서의 역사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결국에는 어, 이거는 역사에도 약간의 주관이 담겨 있다. 대표적인 학자는 카라고 하는 학자입니다. 카. 어, 그러면 이때 주관은 누구, 누구의 주관이죠? 역사가의 생각이 들어가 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막 역사를 배우지만 뭐 아마 여기저기서 많이 배우셨을 거예요. 그럼 우리가 배우고 있는 역사는 아무래도 역사가들이 뽑은 거 아니냐. 중요하다고 뽑아서 그 뽑은 것들을 우리가 배우고 있는 거다. 역사가의 선택과 해석이 들어가 있고 그런 것들이 기록된, 결국 기록된 과거를 우리는 배우는 거다. 그래서 입장에 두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있었던 사실 그 자체를 배우는 거다. 바로 사실로서 객관적인 역사인 거죠. 근데 물론 사실은 사실이지만 그 중에서 중요한 거, 역사가의 의지가 들어가고 생각이 들어가지는 거죠. 주관적인 역사, 기록으로서의 역사. 그래서 여기는 실증주의 사, 사관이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여기는 상대주의 사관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어, 이 두 가지.
두 가지로 역사 의미를 나눠서 살펴봤습니다. 되셨죠? 자, 그러면 우리가 역사는 왜 배우는가? 어, 역사는 왜 배우는가 라고 했을 때요. 어, 옛날에 있었던 거 우리는 배우는 겁니다. 그렇죠? 옛날에 무슨 무슨 일이 있었다, 무슨 무슨 사건이 있었다 배우고요. 어, 잘한 일은 어, 이렇게 했더니 참 좋더라, 잘 되더라. 그럼 그걸 교훈 삼아서 우리가 이제 그 교훈을 얻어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지혜를 얻고 잘 살면 돼요. 근데 옛날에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뭔가 나라 꼴도 이상해지고 뭐가 잘 안 되고 이러더라. 그러면 옛날에 잘못했던 거 우리가 실수는 반복하면 안 되잖아요. 거울이 돼주는 거죠. 역사가요. 잘못된 것들은 하지 않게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과거에 많은 수많은 경험들, 얼마나 역사적으로 수많은 경험들이 있어요. 그 경험이 되어주는 거죠. 그래서 과거의 사실을 바탕으로 현재를 바르게 이해해주는 거울의 역할을 할 수가 있고요. 거기서 여러 가지 각종 삶의 지혜, 우리 조상님들이 해왔던 지혜를 배우실 수가 있고요. 그러면서 우리 똑똑해집니다. 역사 배우면요. 왜? 어, 역사는 옛날 일이에요. 우리가 타임머신 타고 돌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온갖 상상을 하잖아요. 어, 옛날에 무슨 일이 있었지? 어, 그때 막 상상을 하면서 어, 그래서 사고력이, 비판력이, 그리고 어떤 사건에 대해서 어, 우리, 우리도 생각이 있잖아. 어, 그거는 좋았던 것 같아, 잘했던 것 같아, 역사에 대해서 평가도 하고 하면서 비판력도 생기더라 이거죠. 역사적인 사고력과 비판력 이런 것도 함양이 될 수 있다. 어, 아셨죠? 네, 그래서 역사 학습은 그래서 하는 거다라고 우리가 얘기하고요. 네, 그 다음에 자, 역사 연구 방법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실 텐데요. 일단 우리가 몇 가지 역사적인 용어, 용어들은 조금 알고 가실게요. 어, 일단은 우리가 시대를 좀 구별을 해보실 건데요. 지금 우리 연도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어, 올해가 이천 년이야, 뭐 삼천 년이야, 이렇게 연도를 따지시잖아요. 그 연도는 어떻게 따지는 건가? 네, 우리가 쭉 있으면 지금이 삼천 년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사실 이제 우리 세계 역사를 봤을 때 서양 애들이 힘이 좀 셌었죠, 과거에. 이제 서구 선진국들이. 근데 서양 애들은 하나님을 믿잖아요. 크리스트교. 그렇기 때문에 이제 크리스트교 관점이 좀 들어가 있는데요. 이들은 이제 연도를 따질 때 바로 바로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을 기준으로 연도를 따집니다. 자, 예수님이 탄생한 이후와 이전을 나누는 건데요. 예수님이 탄생한 이후 삼천 년이 됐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걸 우리 기원후라고 하고 영어 약자로는 에이디 이렇게 표기를 하죠. 그러면 어, 우리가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 그것이 기원전이고요. 영어 약자로 비씨. 그래서 비씨 어, 이렇게. 그러면 비씨 백. 비씨 천, 그러면 기원전 백, 기원전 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에이디 오백, 그러면 기원 오백이 되는데 굳이 우리가 에이디는 잘 안 써줍니다. 어, 번거롭죠? 그래서 에이디는 우리가 안 써도 되지만 비씨는 어, 안 써주면 우리가 혼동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비씨는 반드시 구별해 주셔야 돼요. 기원전에는 반드시 비씨를 써주시고요. 어, 기원 후는 우리가 에이디가 없어도 그냥 기원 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원전과 기원 후로 시대를 구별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중요한 구분법이 있는데, 우리가 이제 아주 아주 옛날 옛적에 호랑이가 담배 피던 그 시절이라는 아주 아주 옛날 옛적에 어, 우리가 그때는 그렇게 사람들이 발전하지 못했잖아요. 글자, 바로 문자가 없었던 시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자가 없었던 시대를 우리는 선사시대라고 하고요. 그러다가 이제 사람들이 똘똘해지면서 문자가 나와요. 그래서 문자가 생기는 시대를 우리는 역사시대에, 문자가 있다는 거는, 글자가 있다는 건 쓸 수가 있는 거죠. 기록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제 기록이 가능한 시대를 우리가 보통 역사시대. 그러면 선사시대와 역사시대를 구분하는 기준은 뭐다? 문자입니다. 문자의 유무, 문자를 쓰느냐 안 쓰느냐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우리가 선사시대를 연구할 때는 어떻게 연구해야 되죠? 문자가 없다고 그랬어요. 문자가 없어요. 문자가 없다는 거지 말을 못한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옛날 옛적에도요, 말할 수 있어요. 우리 세 살, 네 살도 말은 하잖아요. 근데 아직 한글 못 됐어요. 그러면은 글은 못 쓰는 거죠. 그러니까 옛날에도요, 문자 없어도 다 생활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옛날에 그들의 연구를 어떻게 합니까? 그들이 사용했던 물건들, 흔적들, 이런 걸 보고 아, 옛날 사람들이 이렇게 살았구나, 우리가 이게 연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문자가 없었던 시대에는 우리가 옛날 사람들이 남긴 물건, 그것이 유물입니다. 여러 가지 각종 물건들, 그 다음에 그들의 흔적들, 유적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우리가 과거를 연구하는 역사의 중요한 연구 자료가 되는 거죠. 역사적인 자료가 됩니다. 두 글자로 줄여볼까요? 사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사료는 역사의 자료다. 유물, 유적. 어, 그리고 이제부터는 기록이 되죠. 역사시대로 오면 기록이 되니까 어, 거기다 플러스 여러 가지 각종 기록물들까지 이것이 사료가 됩니다. And 이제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 등등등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옛날에 어, 돌아갈 수 없지만 옛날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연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선사시대에는 집터, 쓰레기 더미, 무덤, 바위 그림 이런 것들이 다 훌륭한 훌륭한 사료가 되는 거죠. 그 시절에 그림을 통해서 무덤가에서 발견된 것들, 쓰레기 더미, 쓰레기가 뭔 연구자료가 돼, 쓰레기 속에서 그 사람들이 썼던 많은 물건들이 나오잖아요. 그런 물건들을 아, 옛날 사람들이 이런 걸 사용했구나, 이렇게 우리가 유추해 보는 거죠. 그래서 아주 중요한 사료들이 되는 거고요. 역사 시대로 오면 이제 기록이 가능합니다. 어, 그럼 기록 가능해도 역시 물건은 있잖아요. 유물 유적과 이제 기록이 플러스가 되는 거죠. 각종 책들, 문헌들, 일기, 음, 옛날 사람 쓴 일기, 비석. 옛날에는 비석이에요. 누구누구가 죽었다 가 끝이 아니라 어, 이 사람이 몇 살에 무슨 일을 했으며 막 이런 업적을 비석에 적어놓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아주 중요한 또 우리가 어, 역사적인 사료가 되는 거죠. 각종 문서, 편지 등등 이런 거를 통해서 어, 우리가 이제 우리 옛날에 연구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어, 여러분들이 이제 역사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계속 끊임없이 이러한 어, 사료들을 발굴하고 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 뭐가 발견했다. 어, 뭐 땅을 파봤더니 뭐가 나왔다. 그게 끝이 아니죠. 이제 역사가 그때부터 중요합니다. 자, 이제 사료 비판을 하셔야죠.
이 사료가 정말로 어, 진짠가 아닌가, 어, 옛날 옛적에 그 어, 도자기가 맞는가 아닌가, 가짠가, 이런 것들 어, 어, 우리 티비쇼 진품명품에도 가끔 나오잖아요. <laughs> 그런 거 봤을 때 막 감정도 하고 그러지만 진짜 이게 역사적으로 가치가 있는 자료인지 아닌지 이런 어, 진위 여부를 판단하셔야죠. 이런 것들이 우리가 사료 비판이고요. 그런 것들이 또 역사가가 할 중요한 어, 또 역할인 거죠. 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역사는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지금 배우는, 앞으로 배우게 될 역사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연구를 하게 된 거다. 그 결과물을 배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두 번째 소주제는 한국사와 세계사입니다. 요즘 무슨 시대라고요? 세계화 시대, 세계화, 뭐 글로벌한 시대, 지구촌 시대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그러면 세계화 시대에 한국사는 의미 없나요? 아, 세계화 시대 무슨 한국사를 왜 배워? 아니죠. 어, 우리 민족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아셔야죠. 우리 민족만의 특징 아셔야죠. 우리의 고유함을 아셔야 되고요. 어, 그러면 우리 민족이 너무너무 수중하니까 외국은 알 필요 없나요? 그것도 아니죠. 네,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자세는 너무 뻔한 자세지만 세계화 시대에 우리가 필요한 건요. 어, 우리가 우리 문화를 소중한 것들을 지켜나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셔야 되는 거고요. 근데 또 우리가 우리 대한민국이 뭐 왕따도 아니고 어, 우리가 혼자서 커나간 나라는 아닙니다. 분명히 주변의 나라들과 끊임없는 교류도 있었고 뭐 전쟁도 있었고 많은 일 속에서 우리나라가 이만큼 성장해 온 거잖아요. 지금도 세계화 시대의 대한민국이 다른 나라하고 얼마나 연관도 많고요. 그 안에서 위상도 얼마나 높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세계사의 흐름 안에서 대한민국이 어떻게 발전해 나갔는지를 배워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생각할 점은 세계사적인 보편성. 보편성이라는 건 어디든 있다 이거죠. 보편성. 예를 들면 지금 세계사, 세계사에서 세계적으로 다 누구나 자유와 평등, 평화, 행복 이런 걸 다 누구나 바라죠. 그죠? 그러니까 요런 키워드, 요런 마인드, 인간의 존엄성, 인권 이런 것들을 지켜나가면서 또 우리 민족만의, 우리 대한민국, 또 우리 지역만의, 이 전 세계에서 어, 코리아라고 하는 지역만의 특수함이 있죠. 어, 뭐 예를 들면 우리 한국은 세종대왕이 만드신 한글을 사용하고 훈민정음이 있고요. 풍속, 종교, 예술, 사회, 제도 우리나라만의 고유함이 있거든요. 어, 그리고 우리는 이제 뭐 그 밥을 먹죠. 그러면서 젓가락질을 한다. 이런 것들 굉장히 특이한 거잖아요. 우리만의 고유한 거고요. 그리고 충과 효사상, 유교사상 이런 것들 우리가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거죠. 우리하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 결국에는 조화돼야 된다. 세계사를 무시해서도 안 되고요. 그렇다고 세계사, 세계화 시대라고 해서 우리의 문화를 또 우리의 역사를 무시해서도 안 되고 조화롭게 가야 된다라는 것을 한번 이제 상기시켜주는 파트입니다. 그래서 어, 그러려면 이제 우리 민족의, 우리만의 문화에 대해서 잘 이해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전통문화, 전통문화, 우리의 전통문화는 소중하죠. 네, 전통문화를 기반으로, 왜냐하면 요즘 세태가 또 자꾸 세계화, 세계하다 보니까 우리 옛날 거는 자꾸 고리타분한 거, 옛날 거는 아우 정말 구닥다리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어, 우리가 소중한 우리의 전통문화를 기반으로 하고 어, 그리고 물론 선진국에 좋은 거 있다면 받아들여야 되겠죠. 근데 어, 무조건 외국 건 다 좋은 거야 이런 자세도 안 좋은 거죠. 좋은 건 받아들이고 또 우리 거 좋은 거는 갖고 가, 같이 가고 유지하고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 선진적인 외래 문화를 주체적인 생각 있이 받아들여라 이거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가야 된다. 세계화 속에서 대한민국이. 그래서 세계화 시대에 우리가 어떤 역사 인식이 있어야 되냐면요. 개방적인 민족주의다. 닫힌 민족주의도 안 돼요. 우리만 짱이야, 우리만 잘났어 이런 어, 배타적인 태도도 안 되고요. 우리만 잘났다는 자문화 중심주의도 안 되고요. 열린 마음으로 개방적으로. 하지만 우리가 주체성은 있어야 된다. 이것이 우리가 필요한 자세다 이겁니다. 한국사와 세계사 어, 이렇게 다뤄봤고요.